이렇게 해말라가 해말라가.
어, 저의 채널의 상징 캐릭터 후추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어느 순간 유튜브를 너무 하고 싶었어요. 어느 순간 유튜브를 너무 하고 싶었고,
아직까지는 완전 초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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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버인데요. 오늘은 저 후추가 그토록 먹고 싶었던 대왕 카스테라.
카메라 뒤에 있던 나는 내가 주인공이, 내가 주인공? 그 당시, 그 시절 스포 언니가 저에게 후추라고 불러줬거든요.
매일같이 모습이 바뀌는 인생과 함께 살고 있는 중입니다.
음. 후추, 후추, 후추라고 불러줬는데 그 별명을 제가 참 사랑했어요. 이 후추라는 의미가 저한테는 화려하지 않아도 투박하잖아요, 후추가. 화려하지 못하고 투박하더라도 그래도 누군가는 곁에 두잖아요. 자연스럽게 스며들면서 누군가한테는 일상처럼 곁에 두는 존재인 게 후추인 것 같아서 누군가 곁에 둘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이 저한테는 부러웠어요. 그 존재가. 저는 이질감이 느껴지는 사람이었는지 몰라도 누군가 곁에 스며들거나 이렇게 어울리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어릴 적부터 그랬었고, 그래서, 그래서 이 후추라는 존재가 제가 되어보고 싶다 느꼈던 것 같아요. 애틋했고 애정 깊었고 간직하고 싶었어요.
러블리.
영원히. 영원한 나의 상징처럼 불려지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그렇게 페퍼필름 이렇게 후추가 되었고,
안녕하세요. 저는 대왕 후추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음, 처음으로 이제 후추의 탈을 쓰고 주인공이 돼봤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쉽지 않았어요.
그렇게 저는 음, 스물한 살, 스물두 살, 스물세 살, 스물네 살, 스물다섯 살, 지금 스물여섯 살까지 후추라 불려지면서 고난도 많고 행복도 많았지만 음, 엄청난 스토리가 여기 있, 있는 것 같아요. 나의 사연과 나의 서사를 사랑해주시는 분들과 나의 예술과 작품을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여기 한자리에 모여서 그때는, 그때는 내 자신이 주인공이 될 줄도 모르고
자네 예리하군.
사랑 주시는 여러분들 모습에 너무 가슴 벅찼었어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후추라는 상징적인 캐릭터로서 예술을 하면서
자네 돈이 없나 보군.
나의 작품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면서 살아온 것 같아요.
굶주린 대학생들 힘내라.
여기로 돌아오기까지, 그리고 예술가로서 영입되어지고 소속감이 생겨서 작품을 이제 응원과 사랑과 지원을 받으면서 작품을 창작할 수 있는 존재가 되기까지 아직도 미흡하고 부족하지만 오래 걸렸거든요. 스물한 살부터 시작해서 스물여섯 살까지 오 년이 걸렸던 것 같아요. 이 순간마저도 오 년이 걸렸는데, 음, 후추 감독으로서 정말 제가 너무나도 꿈에 그린 그 극장에 상영되는 영화를 만드는 감독이 되기까지는 또 얼마나 오래 걸릴지 모르겠지만 너무 간절했던 꿈이고 저의 인생이고 내가 이 후추로서 살아온 저의 나날들인 것 같아요. 제 자신을 이제 주인공으로 하는 채널을 하나씩 올릴 수 있어서 저는 정말 용기를 많이 내고 있어요. 이제 후추탈에 숨어있지도 않고, 어, 이제 내 자신을 보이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있는데, 저의 예술을 더 많이, 더 깊게, 저는 저의 예술을, 제가 살아온 발자취를, 제가 하고 싶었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었고 선보이고 싶었던 작품들을 계속 얘기하고 설득하고 안내하면서 나아갈게요. 여러분들이 계속 나아가라 나아가라 하시는데 저의 날개가 되어주시려 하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저의 상징 이 후추, 저의 상징 이 후추. 저의 채널을 보면 아시겠지만 이 후추, 이 후추 캐릭터로도 활동을 하고 이제는 진짜 주인공이 돼봐야겠다 마음을 먹었습니다.
대왕후추의 이모티콘 도전장 많은 관심
저의 이 채널은 열여섯 살부터 스물여섯 지금까지 제가 살아온 예술들, 제가 만들고 창작해오고 걸어온 예술의 길들을 저는 고백하고 얘기를 할게요.
함께 도전해요.
여러분들께. 여러분들께 그렇게 다가갈게요. 서서히 그렇게 스며들고 싶고요. 이 소개란이 언젠간 누군가에게 음, 간직하고 싶은 소개란이 되길 원하면서 잊지 못할 작품을 선보이고 이 생에 두고 갈 수 있는 사람이 되었을 때 이 시절을, 지금 이 시절을 기억하고 싶고 이 젊은 날의, 이 젊은 날의 나의 모습들을 여러분들께 음, 간직되어주고 싶어요.
우유가 빠진 섭섭하시죠?
감독으로 살아갈 거고, 감독으로 살면서도 아티스트라 불려질 수 있는 예술가가 되어질 거고, 후추 감독으로
빵과 우유의 조합, 이건 레전드고 터져나오는 푸짐한 생크림까지
우뚝 올라설 수 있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계속 이 가시밭길 걸어가 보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음식을 좋아하시나요?
주인공, 여러분들께 주인공이었다면 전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합니다.
엄청 좋아해요.
후추, 저의 캐릭터, 저의 상징, 저의 의미,
김밥.
앞으로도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돌아올 수 있게 만들어주신 거기 때문에 저는 이 자리에 돌아올 수 있었고 예술을 다시 아티스트로서 꿈꿀 수 있는 기회가 생겨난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나는 후추입니다. 이게 나의 캐릭터고 나의 상징이고 나의 인생을 보여드릴 수 있는 영원 빈곤자 나라는 존재입니다. 그게 나라서 슬펐지.